아, 말도 안 돼. <laughs> 뭐 하냐고.
불 끄고 있어, 불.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시작!
힘 좀 이렇게 돼요. 호흡도 다니, 호흡도.
십, 구, 팔, 칠, 육, 오, 사. 뭐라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down up, up, 아홉, 둘, 셋, 넷, 여섯, 일곱, 들어야 돼.
와.
어이구, 여덟, 아홉, 열, down up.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운. 삼, 이, 오케이. 탈출.
와. 풀려나는 느낌. 와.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재밌다. 와. 와, 재밌다. 재밌다. 아, 재밌다. 진짜 재밌다. 이거 진짜. 와. 와, 행복하다. 아, 아, 제발. 아, 선생님, 다른 거 진짜 이거 안 돼요, 선생님. 아, 힘들다, 진짜.
뭐라는 거야?
아, 너무 많이 쉬었다, 진짜. 어, 어.
아, 아, 진짜 죽겠다. 아, 아, 음.
얼씨구? 하나를 안 해?
아니, 여기 이게 하체 다리 길이가 안 맞아요, 이게.
들자신아.
아, 알았어, 이게. 음.
어깨가 안 움직여?
네, 이게 안 돼요. 아, 두 개, 두 개. 아, 제발 살려주세요, 진짜.
어? 상체 세워야지.
진짜 워터탱 가져도 됩니까?
어어.
와, 물 맛있겠다. 음.
신아 얼른 와.
어? 물 괜찮은 건가? 아, 이 정도면 되긴 되겠다. 어, 오, 오, 오. 와. 어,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이거. 와. 어, 플랭크 볼 뛰라 했는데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진짜. 아, 안 되겠다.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아.
어?
아. 아, 힘들다. 우와. 우와. 와. 이유가 있거든, 이게. 그냥, 그냥 올라온 게 아니었구나. 와. 아. 다 올라온 이유가 있었어, 이렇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아. 아.
한 번 더 해야 돼. 준비.
아. 안 돼요, 쌤.
뭐가 안 돼?
아, 이것만 하면 끝이에요.
아니, 준비.
아, 제발. 안 돼. 프레스 할게요, 쌤.
아니, 끝났어.
<laughs>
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 진짜 이거.
아니야, 신이 해야 돼, 신이 해야 돼. 더, 더 땡겨. 무릎 더 땡겨. 더, 더, 더.
내전근. 어깨 내전근. 응. 나 살려주세요.
네? 더, 더, 더. 아, 헤이.
아, 진짜 이거.
아니야. 아, 올라와. 다리 움직여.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아, 진짜 하세요.
위아래. 해야 돼, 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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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돼, 안 돼. 해야 돼.
아, 잠깐 누워 있어요. 안 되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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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세.
삼십오 분인 건가 저거?
준비. 올라와, 진아. 일. 그만.
아, 걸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아. 와. 해봐야죠, 저거 진짜. 진짜.
더 빠르게 퉁, 퉁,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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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응. 이럴 땐 종교가 생긴다? 나도, 나도 기도 좀 해야겠다. 아, 제발, 제발.
그만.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아, 진짜 제발.
더 내려가야 돼. 더 내려가야 돼.
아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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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 제발 내전근이.
<laughs> 뭐라고?
아!
해야 돼.
산타 구니구니가. 아, 제발. 쓰리, 투, 하나.
하나, 둘, 셋.
아, 쓰리, 투.
어?
언제 바꿔? 발 움직이지 말고.
살려주세요.
어? 신아.
아, 이 정도면 안 돼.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예? 방금 엉짱이었는데. 좋다, 좋다.
아, 진짜 발바닥이 아파. 아!
아니야, 무릎 들어야 돼, 무릎 들어야 돼. 보근이.
아! 몇 초? 살려주세요. 어. 아, 호흡이 안 돼, 지금.
에이, 마카레. 카메라 하나씩 보라고. 너 웃으면 안 나와 이제.
아니요. 아, 나 진짜 발이 안 떨어져. 아, 잠깐만. 어.
아, 아,
도기 너 앉아야 돼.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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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이러는 거야?
아파요, 아, 엉덩이. 너네 이거 해봐라고 존나 땀나네.
어휴, 도욱이 잘한다, 도욱이 잘한다.
아니!
아, 아, 순간이다.
아, 상대 수비하라고.
아,
아, 아, 야, 나 지금. 아, 진짜 땀
소수비, 아, 태클, 태클.
나무래! 나무래! 똑바로 하라니까. 아, 아, 시작, 시작! 아, 아, 성공! 없어, 밑에, 밑에!
아! 다시 할
아, 아, 뭔가 왜 이렇게 잘 되나 했네. 아홉, 칠십,
아, 씨발, 진짜.
둘, 셋, 넷,
제발 사랑 좀 주세요.
여섯,
백! 아! 야, 브레이크 있네 여기. 오! 오! 오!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걱정 많아야.
준비 시작.
오케이.
나도 브레이크 한번 잡을게. 다리, 다리를 잡아서.
어우, 깜짝 놀란다 너.
다리가 짧았어. 가자. 어느 발 할 거야?
하루가 지나도 좀 해야죠.
왼발?
좀 그렇지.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설마 있나? 와.
하나, 둘, 셋, 넷,
오늘 밤에
어!
열, 넷, 둘, 셋, 어.
진짜 이거 오 세트라 했나요?
넷, 어, 다, 여섯, 일곱, 여덟.
아, 정전기가. 네 컷, 네 컷!
시작. 둘, 셋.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말했잖아. 도욱이 찬스 당했다고.
개느리다고.
이 새끼 위에 올려야 돼, 진짜 나 지금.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체인지.
이겨내 손목을. 아! 쉬지 말라고 나처럼.
나 안 쉬어.
다 들어가자.
준비. 어, 하나, 둘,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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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진짜.
이거요.
그치, 얘가 먼저였잖아.
네.
보이지?
여러분들 절대 오지 마세요.
죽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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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더, 더. 어, 부셔, 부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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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쭉, 쭉, 쭉. 동이 가자, 동이 가자, 동이 가자. 신이 왜 안 해요? 허벅지 더 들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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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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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니야. 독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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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독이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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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